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이일 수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사 장 뒷부분인데요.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앞부분을 읽습니다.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모세는 어, 일 장부터 계속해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셨고 또 그 가운데 이스라엘이 정탐을 갔다가 실패한 역사, 그렇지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역사에 대해서 돌아보면서 이 후세대들에게 설교를 계속하고 있는 중에 오늘부터는 가나안 정복을 해야 되는 새로운 세대에게 유일하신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섬길 것을 당부하고 있고 또 순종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 이 가나안에 그 들어가기 전에 광야의 그 사십 년의 세월을 회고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고 또 그를 사랑했을 때와 또 불순종했을 때 어떤 실패를 겪었는지를 통해 그 다음 세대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보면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냐, 어떠한 이 세상의 민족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능력과 이적과 기사를 통해 한 나라에서 다른 한 민족을 출애굽시켰다, 어, 건져냈다, 이런 민족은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게 바로 삼십이 절에 보면요, 삼십삼 절에 보면요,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즉 이스라엘을 상대화시켜서 너처럼 생존할 수 있었느냐. 즉 모세 개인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이 민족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에게 그 불 가운데, 그 시내산의 불덩어리 같은 그 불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받아서 선포했기 때문에, 또 그리고 백성들도 하나님의 음성은 들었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있죠. 그래서 어떤 민족도 이 신이 직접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즉 이런 모든 열 가지 재앙과 홍해를 가르는 것과 또 가까이 있는 요단 동편의 그러한 지파들을 어, 이기는 그런 장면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그런 민족이 어디 있었냐는 거죠. 아무도 이 세상에 이스라엘과 같은 이런 특별한 은혜를 받은 민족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신 일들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 정말 이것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기적이고 이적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생각지 못한 길로 걸어가는 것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저 주일날 종교생활하고 예배드리고 뭐 종교적으로 기도하고 어 이런 건 이런 종교생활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셨고 나를 인도하셨고 나의 큰 기적을 보이셔서 지금도 생명과 호흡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이 인류 가운데 정말 선택받은 자들만 그렇게 하나님을 진짜 알고 진짜 믿고 진짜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는 이게 어마어마할 수, 어마어마한 비밀이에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진심으로 깨닫는다면 우리는 모든 일, 모든 순간, 또 모든 어떤 우리 근심 염려 가운데 하나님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응답하시고 또 오늘 이 이스라엘에 행한 것 같이 기사와 이적과 능력과 그 힘의 능력의 큰 팔을 펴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결국 평강과 축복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이 사실을 통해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왜 그러한 이적을 이스라엘에 베푸셨는지 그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삼십육 절로 가보면요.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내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내게 보이시고 내가 불 가운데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 삼십오 절 그쪽 뒤쪽에 보면요. 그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고 어떻게 했다고요? 삼십육 절 읽어드린 대로 너를 교훈하고 하늘에서 음성이 듣게 하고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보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 외에는 참신이 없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시고 또 능력의 말씀의 장중에 붙들리게 하시고 정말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길로 지금 걷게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세상의 그 전에 믿지 않을 때 생각과 행동과 사상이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아직까지 옮겨오지 못한 것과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하지만 실제로 아직까지 하나님의 그 참 깊은 맛을 모르고 지금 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결국은 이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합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그런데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 알아 명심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와 너 후손들도 하나님만 섬기면 내가 주는 약속의 땅에서 오래오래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았다면 오직 우리를 인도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또 나에게 은혜와 주시고 또 평안을 주시고 결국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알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 너무 많은 생각들과 너무 많은 이야기들과 너무 많은 이 관심들이 오히려 우리를 병들게 합니다. 이 건강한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또 응답받고 행하고 이런 단순화시킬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마지막에 보면요, 사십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요단 동편의 도피성을 또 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목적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도피성은 부지 중에 자기가 의도치 않게 어떤 사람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 나무를 하다 도끼가 날아가서 우연히 옆에 있는 사람이 맞아 죽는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그가 그를 살해할 목적이 없었죠. 그런 사람들은 부지 중에 그렇게 자기가 의도치 않게 한 자는 도피성에 도피해서 또 다른 복수를 막도록 합니다. 사십이 절에 보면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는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것으로 도피하기 위함이며 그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지요. 이 왜냐하면 그 당시엔 또 보복할 수 있고 또 살해한 자를 또 살인하고 이러면 계속 피해 보복이 계속되기 때문에 원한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 그 우연히 그냥 지나가다가 부딪혔는데 넘어졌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죽게 되었다. 이럴 땐 빨리 도피성으로 가서 자기의 그, 어, 결백함을 이야기할 필요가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쓸데없이 그 약속의 땅에서 피해 보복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미리 조치를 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꼭 기억하시고 구원 앞에 감격하고 감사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오늘도 순종함으로 또 우리 일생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걸 깊이 깨닫는다면 이스라엘이 특별했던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는 어마어마한 위치와 신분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안다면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께 자연스럽게 감사와 감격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한 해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 만민 중에 아주 특별한 은혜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이 오늘 모세 앞에 이 감격을 잊지 말라고 모세가 이야기하듯이 우리가 구원받은 이 은혜의 감격과 감사를 잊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